할렐루야. 이월 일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온전하고 거룩한 자가 되어라. 우리는 온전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우리란 바로 사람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형제 자매들, 가족, 나아가서 이 사회가, 국가가 온전한 삶을 살고자 합니다. 대통령이 왜 저렇게 몸부림을 칠까? 자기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자신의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노력하면 이 나라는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왜? 그 자리는 다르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이 잘 먹고 잘 살고 누리기 위해서 뛰고 달리면 그 가정은 불행해집니다. 그것처럼 나 자신만 잘 먹고 잘 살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인생은 불행한 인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이는 건강 없이 살면 된다라는 마음과 같습니다. 나 안 건강해도 돼. 그냥 먹고 살면 돼. 어린아이들 젊었을 때, 청춘이 있을 때는 다 건강하지요. <coughs> 몸 관리하지 않아도 건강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건강의 가치를 느낍니다. 젊었을 때는 사랑이 최고라고 합니다. 그러다 결혼을 하면 사랑은 둘째고 돈이 최고라고 합니다. 그러다 나이가 들면 돈도 아니고 사랑도 아니요 건강이 최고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생명이 최고라는 거죠. 이렇게 깨닫게 됩니다. 고로 하늘은 우리에게 남녀 간의 사랑을 알기 전에, 물질을 알기 전에 생명에 대한 가치를 깨워줘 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도인 줄 아십니까? 난 깨달지 못했는데, 가치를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믿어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처럼 가치를 모르고 깊이 깨달음이 없어도 믿으라. 그것이 얼마나 큰 도인 줄 아느냐. 가치를 모르더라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큰 자산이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는 섭님들 중에 십 대 때, 이십 대 못 모르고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지요. 그때 큰 깨달음과 큰 감동을 받고 뛰었습니까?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청춘을, 그 꽃다운 청춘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발길을 돌리지 않고 열심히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것이 큰 자산이 되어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야, 그때 뛰고 달렸던 <clears throat> 믿음이 이렇게 클 줄 몰랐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해가 바로 이천십팔 년입니다. 정말 몰랐다. 내가 그때 <clears throat> 뛰고 달렸던 그 청춘, 그때는 눈물을 흘리고 내 팔자에 했는데 세상에 내가 이렇게 큰 축복을 받을 줄이야. 이러한 축복이 예정돼 있을 줄이야 라고 깨닫고 감격 감사하는 해가 이천십팔 년입니다. <clears throat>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러한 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고 가는 겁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을 잃으면 사랑도 잃게 되고 물질도 잃게 됩니다. 이거 어린아이들은, 젊은이들은 이거 실감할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인생을 좀 살아, 살아보신 분들은 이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건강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건강하려면 깨끗해야 합니다. 몸이 깨끗해야 합니다. 병원에 가면 손과 발을 자주 씻으세요. <laughs> 그리고 양치질 하세요. 양치질을 자주 하고 손과 발을 깨끗이 씻으세요. 왜? 거기에서 병이 온 겁니다. 예전에는 면역이 뛰어났기 때문에 병이 오지 않았지만 어느덧 면역력이 떨어졌습니다. 손을 깨끗이 씻으래. 참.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말이고 뭐 큰 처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의사가 큰 처방을 해줄 줄 알았는데 가니까 손 깨끗이 씻으세요. <laughs> 깨끗이 하세요. 깨끗이 하라는 겁니다. 깨끗이 하라. 깨끗하면 건강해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영혼도 마찬가지죠. 우리 말씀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지저분한 마음, 잡생각들이 사라지잖아요. 깡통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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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막 시끄러워, 막 시끄러워 죽겠어요. 제발 입 좀 다물면 좋겠는데. 근데 말씀을 들으면 그 시끄러운 소리가 은혜 소리로 변화가 되고 입을 다물게 됩니다. 왜? 깨끗해지고 있는 겁니다. 내 마음의 쓰레기를 치우고 있는 겁니다. 아, 내가 시끄러운 인생을 살았구나. 어쩐지 내가 말을 하면 사람들이 다 싫어하더라. 나는 잘해준다고 잘해줬는데 형제들이 다 나를 미워하더라. 아, 몰랐는데 이제서야 알겠다. 성도 여러분, 젊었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 얼마나 고귀한 줄 아십니까? 거룩하고 거룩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는 모르지만 어마어마한 곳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돈벼락이 떨어지는 곳입니다. 의값이 태산같이 쌓이는 곳입니다. 고로 주님은 일만 달란트 비유를 하신 겁니다. 일만 달란트는 지금의 시가 총액이 조를 향해서 날아갑니다. 수백억이 넘습니다. <clears throat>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그렇게 비유를 하신 겁니다. 온전하고 거룩한 자가 되어라 하였습니다. 몸이 반드시 건강해야 합니다. 저는 청춘이 있는데요. 저는 젊음이 있습니다. 거기에 반드시 건강이 있어야 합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깨끗하지 않고, 깨끗하지 않으면 가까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coughs> 냄새도 날 뿐더러 깨끗하지 않은 사람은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거지들끼리는 살 수 있겠지만 왕궁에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궁에는 얼씬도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불림을 받았다는 것은 깨끗하기 때문에 불림을 받은 겁니다. 깨끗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불림을 받은 겁니다. 하늘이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전처럼 다시 깨끗한 삶을 살아가라. 메시지를 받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 여러분의 영혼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육신이 있을 때부터 온전한 삶을 살아야 되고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온전할 방법이 없고 어떻게 하면 거룩한 자가 될 수 있습니까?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이 섭리를 하시는 겁니다. 역사를 다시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양심을 일깨워 주시는 겁니다. 말씀을 들으면 양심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죽었던 양심이 살아납니다. 촛불이 밝아지는 겁니다. 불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어두우면 청소를 할 수 없습니다. 다른 말로 밤이 되면 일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신령한 눈을 떠야지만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내가 건강해야 되는구나. 건강할 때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건강할 때 건강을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신앙이 좋을 때, 믿음이 좋을 때 더 노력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찬양이 나올 때 찬양을 더 하늘 앞에 드리시길 바랍니다. 형제가 귀하게 여겨질 때, 소중하게 여겨질 때 더 귀하게 소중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게 하소서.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이 모든 말씀이 피와 살이 되어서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물이 되고 예배가 드려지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불꽃같이 쳐다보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믿고 섬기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게 하시고 이천십팔 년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예비하신 모든 축복을 감당하고 누리는 성도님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